안녕하세요. 종교와 인문학 최정훈 교수입니다. Holy versus Holistic 제삼의 길이라는 강의를 했죠. 다시 한번 참고로 말씀드리면, 물론 전체적으로 제 강의가 연결되지만 제삼의 길, 그건 뭐냐면 극과 극의 대립이다. 그게 이전 시대와는 다르게 총체적 위기고 패러다임의 위기다. 성의 위기고 존재의 위기다. 제삼의 길은 뭐냐? 그럼 극과 극이 계속 싸우기만 하면 안 된다. 그렇다고 무조건 단순하게 통합하는 것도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를 말씀드렸고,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늘 제목 보세요. Holy versus Holistic. 아시겠죠? Holy는 거룩함, Holistic은 전체적이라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또 거룩함이라는 것은 기독교 신학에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거룩, 말 그대로 거룩한 것, 또 하나는 구별된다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하다 할 적에는 거룩할 성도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믿지 않는 백성을 또 구별해냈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holistic은 뭐냐면 하나님이 거룩하지만 하나님이 전체를 창조하셨죠. 전체를 다스린다고. 모든 영역을 아시죠. 우리는 모든 영역을 모르죠. 그걸 통일하시는 분이에요. Holistic. 그러니까 구별되어 있다는 건 뭐예요? 이전 강의에서 뭐라 그랬죠? 부분적인 거야. 각 개체야. 근데 전체적인 건 뭐예요? 그 개체지만 그 개체는 뭐라 그랬죠? 서로 연결된 거예요. 개인은 내 자신은 하나의 독립체야. 그러나 가족과 연결되어 있어요. 가족은 사회, 사회는 문화, 문화는 국가. 예. 구별되면서 연결된 것이 홀론이라고 그랬어요. 홀론, holarchy. 그래서 왜 종교와 인문학의 만남이 필요한가? 제가 말한 종교와 인문학은 이 모든 영역을 크게 말하면 종교 영역과 일반 영역을 이렇게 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서적 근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Holy is holistic. 진리의 이분화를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교리와 진리의 통합이 이루어져야 돼요. 교와, 교회와 문화의 통합이 이루어져야 돼요. 영성과 지성의 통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고 하나님이 그걸 원하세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모든 걸 통일한다 말씀하셨거든. 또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만날 때 복음이 총체적으로 증거할 뿐만 아니라 복음을 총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우리가 성경을 알려면 성경만 공부해서 성경을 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알려면 역사, 심리, 철학, 사회 이런 것들을 많이 알수록 성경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고 깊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특별히 이 시대가 바로 이걸 요구하는 시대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종교와 인문학의 만남의 필요성은 뭐냐? 첫째는 성서적 근거예요. 성서 자체가 우리 기독교가 혹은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모든 영역을 다는 몰라도 모든 영역의 진리, 그 영역을 알고 이해함으로 우리가 진리의 이분화를 극복하고 교리와 진리의 통합을 이루고 교화와 문화의 통합을 이루고 영성과 지성의 통합을 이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인문학 없는 종교, 종교 없는 인문학. 자, 인문학 없는 종교의 특성은 뭐냐면 종교가 원시화돼요. 원시 종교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교리가 있는데 인간에 대한 이해도 없고 철학적인 것도 모르고 사회 역사를 전혀 모르고 그러면 종교가 원시 종교가 됩니다. 교리의 독단화. 아, 자, 교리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독교인의 다양한 체험을 체계하신 게 교리예요. 예? 그런데 인간의 체험은 굉장히 다양한데 다른 인간의 체험, 일반적인 체험을 모르고 교리로만 하게 되면 교리가 독단이 되고, 다시 말하면 기독교가 갖고 있는 진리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게 돼요. 이게 역, 역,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거는 인간이 이해하잖아요. 내가 그걸 읽잖아요. 내가 그걸 해석하잖아요. 물론 성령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로 해석하지만 나라는 건 인간이거든요. 그러면 인간이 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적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인간이 뭐냐, 칠십오 강에서 나왔지만 이 말씀을 받는 내가 누구냐라는 걸 알아야 돼요. 한 이 예가 내가 여러 번 들었는데, 강아지가 꽃을 보고 아름다움을 못 느껴요. 인간은 느낀다고. 그러면 강아지가 잘못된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강아지라고. 그러면 인간이, 인간이 뭐냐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이 강아지와 다르고 하나님도 아니에요. 그러면 인간이 인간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만큼 말씀을 알게 되어 있어요. 그게 인문학이에요. 교리와 진리의 이분화. 아, 교리 독단하고 비슷해요. 교리가 있고 진리가 있는데 진리가 교리보다 큰 거예요. 근데 인문학적인 세상적 어떤 진리를 모르면 그 교리만으로 말을 해야 되니까 아, 폐쇄적이 되는 거예요.
지극히 narrow down돼요. 예. 복음과 문화의 이분화. 문화를 모르니까, 인문학을 모르니까. 예? 하나님 나라 중심, 세상을 향해 가지 않고 교회 중심의 복음이 돼버려요. 제가 대학에 있을 때 학생들이 그런 말을 해요. 한동 대학에 있을 때 제가 잘 교육을 받았는데 세상에 나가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대. 에, 세상을 모르면 안 됩니다. 자, 인문학 없는 종교의 두 번째 특징은 주술적 종교예요. 에, 주술적 종교. 주술을, 주술하는 거예요, 그냥. 자, 종교의 철학적 인식의 부재가 일어나요. 그럼 철학적 인식이 뭐가, 이 기독교 보수주의자들을 오해하는 게 철학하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no. 여러분, 서구 신학이 오늘날까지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어거스틴이 최초로 그리스 철학과 신학을 통합해갖고 신학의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철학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철학은 인문학이에요. 기독교는 철학을 초월해. 초월하지만 그 밑에 있는 걸 모르면 공중에 떠버려요. 중동에 지금 계속 이슬람 종교가 계속 전쟁이 일어나지 원인이 뭔지 압니까? 이슬람의 인문학적 그게 거의 없어요. 맹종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도 교리 공부고 뭐고 아니 그냥 복종. 인문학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북한에서 공산당들이 인문학 가르칩니까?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누가 주셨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주셨지. 그러면 인문학은 누가 줬나? 그것도 하나님이 준 거예요. 인문학 없는 종교의 특성, 인문학 없는 성서 지식. 하나님의 인격성을 이해 못해요. 인문학이 없으면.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이 왜 세상에 오셨죠? 인간을 이해하기 오신 거지. 존재론적으로 인문학자야, 예수님은. 하늘에서 구원하실 수 있잖아. 예수님이 오신 건 꼭 십자가에, 십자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것만이 아니잖아요. 인간의 모든 걸 몸소 이해하는 거거든.
진리의 흑백 논리예요. 이거 아니면 저거. 이쪽은 다 틀리고 이쪽은 다 맞고. 민족 수준의 가장 낮은 단계가 흑백 논리 수준을 갖고 있는 민족의식이에요. 그러니까 뭐 표현이 조금 그렇지만 좀 이렇게 독서와 교양과 지식이 없는 기독교는요, 좀 천박해요. 예. 이거 오해하고 듣지 마십시오. 절대로 이건 무슨 인종차별이 아니라 사실을 말하는. 대체로 그 아프리카, 이번에도 로잔대에서 봤죠. 아프리카에서 온 그 목사님들의 어떠한 그 아프리카 사역의 교회 특성을 보면요, 인문학이 거의 무예요. 그러니까 성령운동은 일어나는데 말씀에 의한 지성, 말씀에 의한 교양, 말씀에 의한 문화 이런 건 없어요. 그러면요, 그게 교회 중심으로 가는 거야. 예수님은요, 교회에 대해서 말씀한 적이 거의 없어요. 교회 염려한 말씀이 없어. 하나, 예수님의 포커스는 하나님 나라야. 그 하나님 나라가 교회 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세상에 이루어지는 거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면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성서 해석의 깊이와 넓이는요, 높이와 그거는요, 인문학에 비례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인문학자가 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 에베소서 있죠? 그걸 접근을 못해요. 예수님 누구야? 구세주. 십자가에서 죽은 분. 근데 에베소서에 뭐라 그래요? 제가 요걸 가지고 팔십 한 이상 강의 요것만 집중적으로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그의 사랑의 진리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함을 알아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알죠? 성경 없이 몰라요. 인문학 없이도 몰라요. 인문학을 아는 것만큼 예수의 진리를 알게 돼 있어요. 예수의 진리를 아는 것만큼 인문학을 판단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한 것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 종교의 초월성에만 강조하는 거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엔요, 나라가 이 땅에, 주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뭐예요? 이루게 하옵시고. 현실 도피적 종교가 돼요. 종교가 맹신이 돼요. 인간과 문화에 대해서 피상적 인식을 가져요. 이런 거예요. 인간하면 다 죄인이야. 예.
복음하면 복 받고 죽어서 천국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천박해져요. 세계를 못 바꿔요. 세상을 못 바꿔. 그러니까 진리를 교리 중심으로만 인식해. 교리 중심에서만 진리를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화시키는 거지. 또 시대 정신과 흐름을 알 수가 없어요. 결국 시대에 뒤처져요. 그 다음에는 종교 없는 인문학이 있어요. 인문학은요, 자체로서는 그냥 인간의 이해고 인문학이에요. 인문학을 초월하는 게 종교예요. 다시 말하면 말씀의 지도를 받고, 예, 말씀의 통찰력을 얻고 말씀의 근거에 판단을 하는 게 없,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까지 제가 쭉 후기 구주의자들, 상대주의자들이 결국 하나님 없을 때 데리다 같은 사람이 정확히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성의 우상화, 문화적 상대주의, 상대주의를 절대화, 피조물의 한계성에 몰입할 수밖에 없어. 왜? 종교가 없으니까. 그래서 종교 없는 인문학의 사상적 특징은요, 인간의 자율성이에요. Autonomy. 인간은 모든 걸 스스로 할 수 있는 낙관적 존재로 생각해요. 역사는 어떻게 뭐냐? 인간의 자율적 행위의 영역이 있는 거야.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게 종교 없는 인문학의 한계예요. 자율성성, 피조물적이에요. 인간의 자율성은. 그걸 아셔야 돼. 인간이 뭐 떠들고 아무래도 그건 피조물이라는 건 뭐예요? 한계가 있다는 거지. 의존적이고 문화적 특성이 있어요. 일시성, temporality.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것의 기반은 시간적 관점 중심으로 보는 해석이에요. 아, 여러분, 순교한 분들이 요 세상에 있는 시간 안에서만 전부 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순교 못해요. 일시성만을 보는 거예요. 상대주의 절대화. 이거 뭐 이미 너무나 많이 말했죠. 세상은 주어진 세계 자체를 초월할 수 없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가치는 상대적인 거예요. 왜? 세계를, 세계 자체를 초월할 수 없으니까 상대주의는. 세상은 원인과 결과의 원리에 의해 이루어져 가는 것이지만 근본적인 차원에서는 우연히 생겨난 것으로 얘기해요. 이게 진화론이에요. 우연이라는 거지. 모른다는 거예요. 한국의 유명한 그 무슨 종교다원주의 학자, 예, 그분이 어떤 분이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세상의 의미와 세상의 이런 시작 같은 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모르죠. 예, 모른다는 거예요. 그건.
세상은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고 무질서하고 비합리적이며 필연적인 것이 아니다. 인간은 단지 역사의 산물일 뿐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다 그, 어, 인본주의, 인문학만을 할 때의 한계예요. 그럼 종교와 인문학의 통합 목적이 뭐냐? 영성의 지성화. 그렇죠? 지성의 영성화. 인식의 통일. 진리 이분화의 극복. 복음과 문화의 통합적 인식. 목적이에요. 진리의 총체적 인식. 다차원적 진리의 통합. 각 영역의 통합적 인식. 각 영역의 인식의 연결. 각 영역의 진리의 특성을 인식하는 거예요. 여러분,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면. <laughs> 그래서 종교와 인문학의 통합 목적은 뭐냐면 영성의 지성화입니다. 우리 영혼이 영적이고 말씀 이것이 우리의 정신, 이성, 지성의 세계로 들어오는 수단으로서는 인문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인문학적 지식이 없으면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의 지성은 그거 없이 지성화가 안 이루어지는 거죠. 거꾸로 지성, 인문학에 대해서 말해주면 지성의 영성화, 지성의 한계를 알고 지성을 초월하고 영성의 도움을 받는 영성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게 인문학의 한계이기 때문에 종교에 필요한 거죠. 그걸 통해 인식의 통일성, 진리와의 극복, <clears throat> 총체적 인식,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다차원적 진리의 통합, 이미 말했죠. 모든 영역의 그 진리를 통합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어, 기독교 말씀의 진리가 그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말씀 안에 이게 다 있구나. 결국은. 그러니까 우리가 인문학을 모르면 말씀을 교리적으로밖에 못 보는 이유가 인문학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각 영역의 통합적 인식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인식의 연결이 일어나고. 그래서 기독교 관점에서 보는 인문학은 뭐냐? 신적 관점에서 인간을 보는 거예요. 형이상학 관점에서 형이상학을 이해하는 거예요. 영적 관점에서 인간을 보는 거예요. 초월적 관점에서 역사를 이해하는 거예요. 초자연적 관점에서 사회문화를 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종교, 종교가 보는 인문학이에요. 근데 인문학적 관점에서 보는 하나님, 철학적 관점에서 보는 기독교, 인간의 심리적 관점에서 보는 영성, 문화적 관점에서 보는 성서, 역사적 관점에서 초월성, 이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십시오. 다시 봅니다. 믿음의 눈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인간 세계 역사. 이게 우리가 교회에서 주로 이렇게 말을 많이 하죠. 근데 이것도 제대로 못합니다. 왜 인문학을 모르면. 근데 인간적인 관점에서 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런 거예요. 인간적 관점에서 신이라는 거는 거기서 뭐가 나와요? 신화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 신화가 뭡니까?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한계를 아니까 제우스 신도 만드는 거야. 아폴로 신도 만드는 거라고. 그거 뭐냐면 하나님은 없고 하나님은 없는데 인간의 종교적 욕구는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신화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 신화를 왜 배워야 되느냐? 신화를 통해서 인간의 본성을 볼 수 있는 거야. 아, 옛날에 유대인에게는 하나님이 말씀을 줬지만 그리스도인의 철학을 줬는데 그 철학의 한계는 뭐냐? 종교, 영혼을 구하는데 말씀은 없으니까 인간이 바라는 프로젝션이 나오는 거야. 그게 그 철학적 관점이 기독교인은 뭡니까? 철학이 뭡니까? 삶의 의미. 그거를 인간적 지성 관점에서 또 종교를 이해하고 인간적 심리 관점에서 영성 이해하는 게 뭐예요? 어, 제가 갑자기 제 술만 먹고 담배만 피던 애인데 갑자기 변했어. 근데 그렇게 보는 애가 자, 이쪽 크리스찬이 됐어. 이쪽 크리스찬이 아니야. 그러면 인간의 심리적 관점에서 저걸 어떻게 해석하지? 이런 거죠. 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어, 어떻게 제가 나하고 뭐 어려서부터 같이 놀고 십 년 넘게 술 마시고 뭐 어, 온갖 다 하고 돌아다니는데 어떻게 저렇게 변화될 수 있지? 어? 인간의 마음이 내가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니네. 뭔가 있네. 이런 것들. 문화적 관점에서 성서에 다 비슷한 맥락이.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계속 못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하면 통합적 진리인식이에요. 진리의 총 복합성. 진리가 복합적이라는 거예요. 이건 성경도 들어가는 거고 모든 진리가 이런 거예요. 진리는 뭐냐? 상황의 모든 복합적인 요소들의 합으로 나타나야 돼요. 즉 직선적이고 단편적이고 부적절한. 자, 그래서 이전 강의 때 자, 윌버의 홀론 얘기했죠. 이거 굉장히 이분이 이분은 종교다원주의자지만 그렇다고 이분이 말하는 게 다 틀린 게 아니에요. 이분이 분석하고 공부한 건 맞는 거거든. 이거요. 다 각 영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홀론, 전체면서 부분이라고 그랬죠. 이거 이전에 말했죠. 분자의 부분, 홀라키. 이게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원자, 분자, 단세포, 다세포, 그 다음에 인간사의 포스트휴먼. 이 사람이 이걸 진화론으로 말하는데 이거 그런 거는 제가 뭐 다 동의하지 않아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이건 과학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사실이거든요. 이게 뭐예요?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야. 자체가 연결됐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원자만 안다고 원자를 알아요? 아니에요. 원자를 알려면 분자를 알아야 돼. 그럼 분자를 알려면 단세포 생물사회를 알아야 돼. 이게 쭉 가지고 인간사회를 알고, 이게 그러니까 예, 반복해서 말할 필요 없죠. 무슨 말씀인지 다 이해가 되시죠? 같은 영역이에요. 물질, 생물학, 심리학, 신학, 신비주의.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말이에요. 각 상이한 의식의 수준은 이에 대한 각 학문의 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게 쉬운 얘기죠. 각 영역의 학문의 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질 않는다는 거죠. 수준 일의 학문은 기본적으로 무생물적인 것을 연구 대상하는 물리학과 화학의 분야죠. 물리학, 화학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생명과 정의한 생물학. 자기 의식이 들어있으면 심리학, 빠져있으면 철학. 그게 뭐예요? 삼. 심리학이에요. 사. 우리로 말하는 기독교, 뭐 종교, 이런 어, 일반적인 인문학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신비한 현실 종교, 신비주의 영역이에요. 더 높은 경험을 추구한다기보다 오히려 경험자 해체. 예. 이거는 이제 이 사람의 다원주의적 사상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안 봐요. 그러나 이러한 세계는 분명히 있죠. 제 박사학위 논문이 이거예요. 신비주의를 종교철학적으로 분석했는데 이거 분명히 있죠. 뭐 불교나 다 있죠. 예. 영원히 이 사람이 종교다원주의 쪽으로 어, 의미하는 거고, 우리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가장 높은 차원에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그림육의 뭐 도의 이의 차원, 뭐 이것도 틀린 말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이걸, 이것을 뭐라 그래요? 인격적 하나님으로 이해하는 거지. 이 사람은 인문학적 원리로, 또 다원주의적 종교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은 뭘 말해, 말을 하냐면, 이 물질을 하는 것과 생물학을 하는 것과 심리학을 하는 것과 신앙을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수준 사, 오의 최종 장면을 통과하여 밀고 나가서 궁극의 의식으로 갑자기 깨어나도 깨달음 성취한 현인들과 같이 궁극의 드러나서 알 수 있는 수준이다. 이건 뭐냐면, 아, 이 사람은 이제 우리로 말하면 이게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과의 만남인데, 이 사람은 종교다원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안 하죠. 예. 그래서 결론입니다. 종교와 인문학적 진리의 만남. 역사는 뭐예요? 인문학이죠. 역사적 사실을 통한 인간의 보편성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역사 공부를 왜 하냐? 예? 왜 해야 합니까? 역사를 왜 공부하죠? 이랬구나 저랬구나 사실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아, 동양이건 서양이건 옛날 사람이건 거기는 인간의 어떤 공통적인 요소가 있구나. 그게 보편성이거든요. 그걸 구체적으로 알아야지. 설교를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거나 이해할 적에도 신비는 뭐예요? 종교 영역이야. 초월적 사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어. 성령의 감동을 받으는 뭐예요? 나의 인식의 한계를 느끼는 거예요. 아, 실존, 개인 경험을 통한 진리 인식. 역설, 일반 논리를 초월한 일반 인식의 한계. 이게 뭐냐?
원수를 사랑하라. 죽으면 살리라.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죽으면 살리라. 예. 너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날 따라오라. 이런 거는 일반 논리로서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논리예요. 이게 실존 논리고 역설의 논리예요. 철학. 인간의 궁극적 실제인식 욕구의 보편성을 알 수 있어. 모든 철학을 보세요. 동서양은 고금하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모든 철학은 뭐예요? 진리가 뭐냐? 인간이 누구냐? 심층 인간의 마음의 의식, 무의식을 인식하는 것, 신학, 신학, 신학적 진리는 절대적 진리인식, 상식, 일반 경험을 통한 진리인식, 개별, 개인의 인권, 문화, 인간의 사회적 집단을 통한 인간성을 인식하는 거예요. 한 명의 시대와 집단이 있을 때 어떤 사회가 아, 만들어내거나 사회가 갖고 있는 군중적 심리 이런 것들, 보편성, 형이상학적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에, 넘어가고, 유기체성, 창조성, 내재성, 절대성, 자율성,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